자, 2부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늘의 신학공부 채널을 이렇게 쭉 보다 보면 익숙한데 불편한 이름들, 그냥 낯선 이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네. 어,
근데 그런 것들을 공부할 때 어쩔 수 없이 자기 공부 방향이 들어간다고 생각하는 컨텐츠를 정할 때 저도 그렇고, 신학 공부를 하실 때 어떤 방향성을 갖고 하시는지.
네. 채널을 만들 당시 이제 초기 영상들을 보면은 좀 비교적 진보적인 내용이나 진보적인 학자들을 소개하는 콘텐츠가 많거든요. 그게 왜 그랬냐면 제가 한 교회를 25년을 다녔어요. 그래서 거의 거기 담임 목사님이 저를 진짜 너무 좋아하셔서 거의 뭐 아들처럼 생각하신 것 같아요. 손주처럼. 심지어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떤 전도사님이 가정예배 설교문을 써오면은 저보고 그 자리에서 빨간 펜으로 고치라 그런 적도 있어요. 그 목사님 앞에서 부목사님 설교를 막 고친 거죠.
발언권 필요 없었겠는데요?
<laughs>
<laughs>
그러니까 그 정도로 거기 담임 목사님 저를 너무 좋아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그만큼 제가 그 담임 목사님의 거의 클론처럼 말할 수 있었던 거죠.
오, 그쵸, 그쵸.
모든 생각이나 언행이나 이런 게 그랬었는데, 제가 이제 신학교 입학해서 공부를 하다 하면서 저희 교회를 다시 보니까 저희 교회가 말도 안 되게 보수적이고 편협한 색깔을 가지고 있다는 걸 그제서야 알게 된 거예요.
음,
되게 막 신학적으로도 보수적이고 정치적으로는 더 보수적이고 <laughs> 그런 걸 이제 알게 되고 제가 되게 충격을 받았던 거죠.
음,
저한테는 거의 제 인생의 전부 같은 교회였는데 또 거의 그 목사님은 저의 멘토 같은 분이고, 그래서 이게 뭐지?
그쵸. 음,
뭐 이런 되게 충격을 받았던 거죠. 그러면서 아, 내가 완전 우물 안에 있었구나 이런 걸 느끼면서 그럼 난 되게 넓은 세계를 경험해봐야겠다 하면서 일부러 좀 스펙트럼이 넓은 신학을 공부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, 음.
그래서 선택했던 교재가 그 IBP에서 나온 20세기 신학이라는 책이었고, 거기에 보면은 사탄 마귀로 알려진 자유주의 신학자들도 나오고 또 뭐 흑인 신학이나 뭐 해방신학, 여성신학도 나오고 가톨릭도 나오고, 그래도 뭐 비교적 스펙트럼이 좀 넓은 책이거든요. 거의 약간 원한 감정, 복수심 <laughs> 이런 마음으로 보수에 좀 반대되는 신학을 초기에는 막 공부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어,
되게 속은 느낌이 컸어요.
어,
이게 전부가 아니었는데 나한테 이걸 전부라고 가르쳤단 말이야?
맞아요.
그럼 반발심에 일부러 되게 반대되는 공부를 막 열심히 했었던 거죠, 초기에는.
지금은 어떠세요?
근데 초기에는 그렇게 막 했었는데 이제 그 어떤 감정들도 컨텐츠로 만들고 노래로도 <laughs> 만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해소가 되는 것도 있고 또 이해하게 되는 순간들도 오더라고요.
음,
그분들이 꼭 그렇게 나쁜 의도로 그랬던 건 아닐 수 있고 그분들이 살았던 삶의 환경이 그랬기 때문에 또 그런 얘기들이 나왔겠구나 이런 걸 좀 이해하게 된 순간들도 있었고, 제 사람이 좀 그냥 그때보다 유해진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.
막 육아도 하고 <laughs> 막 극동방송도 가고 <laughs> <laughs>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전도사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부드러워지는 측면이 있더라고요.
어, 그렇죠.
요즘에는 오히려 평온해진 것 같아요.
극동 버프가 좀 컸다.
그치?
<laughs> 그래서 요즘에는 어떤 신학을 좀 공부를 추구하시는지.
네. 근데 뭐 그래도 여전히 저는 다양성이 제일 관심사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자유를 원하는 일이 복음 안에 있다고 생각해서 신학교까지 왔다고 했잖아요. 근데 그 자유라는 측면도 저는 요즘 이런 넓은 스펙트럼의 신학을 경험하면서 그 자유를 느낀 것 같아요. 딱 이것만 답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난 무조건 이 답 안에 들어야 돼, 이런 어떤 압박감이 있었다면, 기독교라는 게 되게 다양한 모양들이 있고 하나님이 세상을 다채롭게 창조하셨듯이 또 나한테 맞는 신학과 신앙이라는 게 있을 수 있구나, 이런 거를 이제 보게 되니까 오히려 더 신앙이 자유로워지는 게 있더라고요. 그 안에서 누리는 어떤 자유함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 다양성이라는 가치가 너무 좋았어요. 일단은 최대한 더 넓게 보고 다양한 것들을 공부해보고 싶다, 이런 생각이 큰 것 같아요.
제 고민 중에 하나는 기독교 유튜버로서 고민이에요.
네.
제 영향력에 관한 고민인데 아직 제 말이 많은 사람들한테 닿지는 않은 상황이지만 저한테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간간히 있어요.
음, 네.
근데 그럼 저는 너무 무서워요. 왜냐면 저는 보수에서도 욕먹고 진보에서도 욕먹는 입지에 있는데 내 말이 누군가한테 영향을 끼친다는 게 너무 무서운 거죠.
음, 음,
저 사람도 이쪽으로 끌어들이겠지. 너무 안전한 곳에 잘 있는데, 그리고 나는 나한테 확신도 없고, 그리고 나는 앞으로 발전을 할 건데 이거야 이러고 가르쳐줬고 난 떠나서 그게 아니었구나 <laughs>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, 저한테.
아, 음, 어, 어. 그쵸, 그쵸. 그럴 때 있죠.
그래서 기독교 인플루언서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뭐 이런 생각도 있고, 특히 설교자랑 비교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, 네.
사람들이 기대하는 바는 어쨌든 말을 전달하는 사람이면 옳은 말만 전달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사람들마다 옳음의 기준이 다 다르고 책임을 어떻게 져야 될까?
음, 음, 아, 이제 또 세 가지 정도 생각이 나는데,
이런 거죠. 많이들 나셨네요.
이제 한번 들어본 질문 같아서.
<laughs> 아니.
<laughs> 세 가지 정도 생각이 나는데, 첫 번째는 또 제가 이제 신학생으로서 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할 때 제일 걱정됐던 게, 제가 아직 전문가는 아니잖아요, 신학 분야에 대해서. 근데 이걸 제가 뭔가 말을 할 때 전문가처럼 말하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팩트인지 아닌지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는 딱 레퍼런스가 있는 얘기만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정확히 어떤 신학자가 한 얘기들에 대해 동의하는 부분, 아니면 뭐 그냥 이런 게 있다 소개하는 부분 정도로만 이제 얘기를 하고, 제 개인적인 입장은 거의 얘기를 잘 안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최대한 일단은 내가 모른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내 입장보다는 나보다 더 많이 공부하고 권위 있는 분들의 얘기를 전달해주는 역할로서 이제 해야겠다는 생각이 있고, 두 번째로는 이렇게 답을 내려주는 것보다 선택지만 보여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입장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다.
근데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다. 각각의 장단점은 이런데 나는 뭘 하라고 강요하진 않겠다. 세 번째로는 그래도 뭔가 자기 의견을 말하게 될 때도 있잖아요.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될 때, 그때는 내가 답이 아니라는 거를 좀 더 경고 문구처럼 줬으면 좋겠어.
명확하게. <laughs>
내 고민이 도달한 지점이 지금 여기까지다. 이런 걸 좀 밝혀주는 게 그 상대방한테 이걸 무비판적으로 수용하기보다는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게 해주지 않을까.
근데 제가 들으면서 질문이 하나 생겼는데, 계속 인터뷰를 이어오면서 우리가 처한 상황은 발언의 권위에 대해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
네. 음.
권위 있는 사람만이 발언을 했을 때 유의미한 발언이 되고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우리는 현실적인 방법을 택하기 위해 신학대에 가고 신대원에 가고 목사 자격을 얻는데, 만인 제사장 설에 의하면 이게 그렇게 썩 괜찮은 그림은 아니잖아요.
음. 네. 음. 그쵸.
교황 한 사람의 발언보다는 우리 모두 동일한 하나님 앞에서 그걸로 갔는데 결국에는 이런 상황이에요.
음. 네.
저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해요. 그 교인들이 다 유튜브를 하는 건 어떨까?
네. <laughs>
<laughs> 뭐 주일날 설교를 듣고 가서 얘기하는 거예요.
음.
<laughs> 오늘 이런 설교를 들었는데 난 이렇게 생각한다.
음. 음.
<laughs> 뭐 이렇게 얘기를 해. 뭐 책임은 안 져도 돼. 저만의 생각이에요.
음.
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좀 기독교 인플루언서들의 긍정적인 영향력 일할 게 뭐가 있을까요?
음. 네, 지금 말씀해주신 부분처럼 만인 제사장이 제대로 되려면은 만인 신학자가 전제돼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모두가 개인이 주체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질문할 수 있고 고민하는 상황일 때 또 제사장으로서 역할도 수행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교인들이 무비판적으로 되게 수동적인 신앙을 가지면 당연히 그런 제사장으로도 기능하기가 어려운 것 같고, 다 각자가 되게 이런 비판 의식들, 또 스스로 고민하는 것들, 이런 게 먼저 갖춰져야 그런 게 좀 가능해지는 것 같아서, 또 좋은 점들은 최근 제가 어떤 영상을 봤는데 스컬리 효과 이런 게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<laughs>
<laughs> 네.
그래서 이제 교실에만 있으면 선생님밖에 꿈꿀 수가 없잖아요.
그렇죠. 아, 그럼요. 뭐 사람들 다 선생님 할 거 아닌데.
근데 이제 이렇게 기독교 인플루언서들을 보면은 기독교적인 색채를 가지면서도 자기 영역 커리어에서 되게 멋지게 살 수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잖아요.
<laughs>
이런 걸 보여주는 긍정적인 효과도 있지 않을까.
오, 레퍼런스를 이렇게 잘 짜깁기해서 이렇게 좋게 말하는 능력이 탁월하신 것 같아요.
네. <laughs>
<laughs> 여태까지 우리가 다양한 신학이라고 하면은 목사님들, 신학자들 사이에서만 우리가 다양함을 그래도 추구를 했는데, 선 곳이 다르면 보이는 게 달라진다고.
네. 아, 그렇죠.
강단 위에서 보는 거랑 일상에서 보는 거랑 완전 다른데, 기독교 인플루언서들의 목소리도 들으면서 목회자의 권위에 너무 기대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게 생길 것 같네요.
네, 맞아요.
마지막 질문입니다. 드디어 전도사님들한테만 드리는 특별한 질문입니다.
네. <laughs> 네.
한국교회 미래 어떻게 되실 거라고 보시나요?
<laughs> 아, 한국교회의 미래요?
네.
요 몇 달 사이에 더 불투명해지지 않았나 싶어요. 코로나 또 있고 해서 그래서 거의 한국의 탈종교 시대가 엄청 급박하게 도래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되게 많더라고요.
음.
거의 종교가 덕질의 시대로 돌입하지 않을까 저는 좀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어. 어.
그냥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어떤 취미 생활을 찾듯이 종교를 찾는. 근데 저는 그래도 기독교가 없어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.
음.
종교나 기독교가 없어지진 않을 것 같고 시대의 또 결핍들 가운데 필요할 것 같고, 또 제가 최근에 또 기독교의 가능성을 본 부분이 하나 있어요.
오.
근데 뭐냐면 제가 요즘 생태신학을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데 기후 위기가 진짜 큰 문제잖아요. 그 어떤 분이 얘기하는 게 이 환경운동이 잘 안 되는 이유가 이게 눈치 게임이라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가장 먼저 이 환경운동에 뛰어든 사람은 가장 큰 리스크를 떠안고 가장 나중에 환경운동에 참여한 사람은 오히려 가장 큰 이익을 보게 되는 게임인 거죠.
음. 음.
어떤 분은 이렇게 모두가 하지 않으려는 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기독교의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냐.
음.
기독교야말로 이렇게 앞뒤를 재지 않고 헌신할 수 있는 집단이 아니냐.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는 녹색 십자가를 지고 기후위기의 예언자로 살아가야 된다.
음. 어.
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셨는데, 기독교의 가능성이라는 거는 이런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길에서 누구도 가지 않으려는 가장 험한 일, 가장 낮은 길로 갈 수 있는 공동체, 그게 기독교지 않나.
음. 아.
네, 그런 측면에서 기독교의 가능성은 저는 아직도 있다고 생각하고 이 땅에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거기서 좀 앞으로 미래 사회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신학생들 자퇴하라는 마지막 멘트에서 가까스로 극동방송풍으로 수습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오늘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하실래요?
네. 네. 아니요. <laughs>
<laughs> 알아서들 즐겁게 <laughs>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우와. 우와.
끊긴 거예요?
<laughs> 마지막에 거기서 끝난 것 같은데.
여기서 끝난 거예요?
거기서 안녕 만나면 몰라. 그냥 거기서 끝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네.
뚝.